계란도 있고 케이도 있고. 어, 그래? 점심, 엄마가 학교 나갈게. 점심약 가지고. 이 키 정말 잘 산 것 같아. 국내산에다가 알도 되게 탄탄해. 안 마르고. 맛도 있지. 새콤달콤. 하나. 어, 어. 엄마 손 맛있어? 우리 현이 식욕 돌아왔어. 천천히 꼭꼭 씹어 먹어. 우유도 마시고.
안녕.
분수 어때? 해보니까 안 어렵지?
응. 따봉.
이스타봉 할머니 김치. 어, 신림동 할머니 김치 진짜 잘해.
신림동 할머니 말하긴 싫지만 하늘 나가면은 우리 뭐 먹고
<laughs> 큰일이네, 진짜.
살지? 살기 막막하다.
야, 그런 얘기 하지도 마.
뻥이야. 난 솔직히 걱정 없어. 난 놀고 먹기만 하면 돼.
음.
우리 아파트에도 부녀회장님 있어?
부녀회장님?
응.
모르겠어, 엄마. 누가 부녀회장인지?
그래?
응. 누가 부녀회장인지 엄마는.
일 번 대가를 치르다. 이 번 두 시에 배요. 두 시에 배요.
다 쓰는 게 어때?
현이 맘대로 해. 음, 현이 힘들까봐 그러지. 그거 외운 거 아니야, 엔젤? 헉, 선생님 몸무게?
선생님 해도 된대. <laughs>
크리스마스는 화이트가 아닌 것 같아.
White Christmas. Oh yeah, it's Christmas time.
<laughs> 웃겨. 우리 현이 살아났어 이제. 다시 막 유머가 나오고 있어.
Let's party, friends.
먹어 얼른. 잘 먹네 키위도.
아니네.
어, 우리 둘 다 한겨울인데 오늘 별로 안 춥대. 오늘 낮 기온 십 도 이상이라 그러더라고. 예뻐. 학교 가니까 좋다, 그치? 도 그리스 로마 신화만큼이나 재밌다고는 하더라, 요나.
그래?
아랫니 네 개에 윗니 두 개 빠져서 여섯 개 가른 데다가 이번 주에 송곳니가 두, 하나, 위, 아래 송곳니, 윗 송곳니 빠, 이렇게 빠졌잖아. 송곳니가 아니고 윗 옆니.
나 크리스마스 때
너무 짜겠는데? 간장이 퐁당 빠져서? 안 짜?
이렇게 skip skip하면 하는 게 좋아.
아, 근데 아,
오! 키위 잘 먹네.
나의 느낌적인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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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느낌이 틀린 적이 없어.
근데 왜 산타 할아버지한테 올해는 선물을 못 받을 것 같아?
말 안 들었잖아.
말을 안 들었어? 말을 안 들어서 못 받을 것 같아?
응.
음, 무슨 말을 안 들었지?
엄마한테 짜증내고.
음, 그렇다고 산타 할아버지가 선물을 안 주시진 않을 거야.
아니, 산타 말 그대로 그 노예에서도 막 말 안 들으면 선물 안 준다고 그러잖아. 그럼 내가 말 안 들으니까 선물 안 주지.
안 주면 어쩔 수 없고, 주면 감사하게 받고 그래야지.
안 주면 이제부터 산타 아버지 안 믿어야지. 참 쉽게 판단했다.
그럼 내년에도 뭐 못 받겠지. 어쩔 수 없죠.
깔 거 안 받고 말지.
<laughs> 까일 거야? 아유, 내일 아침에 울면 어떡하냐, 우리 현이. 있을 때쯤에.
음, 산타 아버지 그림 이렇게 붙여놓고 거기다가 표창 같은 거 팍 박아야지.
<laughs> 아, 무서워. 산타 할아버지 그림 그리고 표창 던진다고?
<laughs> 이렇게 이면지
야, 산타 할아버지가 주고 싶어도 안 주, 아니,
이, 이면지 이렇게 해가지고 <laughs> 요 뒤에 산타 아버지 그린 거 가지고 저기 딱 붙여가지고 종이 표창에 적어서 팍 던져.
<laughs> 야, 산타 할아버지가 오다가도 가겠다. 어? 현이 집에 오다가 뭐야? 나한테 표창을 던진다고? 어, 무서워. 그러고 그냥 가겠다. 아휴,
파타타타닥.
아휴, 무서운 딸내밀세.
보니까 가슴도 넓겠지.
다 들으시면서 뭐랄까. 아, 그래도 현이가 반성하고 또 엄마 말을 잘 듣, 듣, 듣겠다고 하니 어여쁘게 봐주시지 않을까?
아무튼 확실한 거는 이번엔 산타 아버지는 안 와.
이번에 안 오셔?
안 오셔. 백 퍼센트야. 뭐 각오했으니까 뭐 됐지.
루돌프야, 현아.
아, 귀여워.
귀여워. 응?
이게 뭐지?
파괴 본능.
이, 이 아저씨.
우와.
코는 내 거.
안 돼. 이거 그리고 뭐야, 초콜릿 아니야.
어, 초콜릿 아니다. 그냥 천이야. <laughs>
어머. 아, 근데 너무 예쁘다.
너무 예쁘다. 응? 어떡하지?
응, 달콤해. How is she going to visit her grandmother? She's going to take the subway.
Good. And Audrey's six.
어, 이게?
저기 거실에 불 좀 끄고 와라야. 자, 이천이십오 년 십이월 메리 크리스마스. 현이한테 산타 할아버지가 오실까? 오실 것 같지? 아빠 생각은 어때? 오실 것 같아. 그치?
안 온다. 엄마는 안 온다고 말하고 있지.
아니야, 오실 것 같아.
아까도 엄마 나한테 조금 내가 짜증냈다고 막말로 산타아버지 안 오실 것 같다 하더니 이번에도 또.
<laughs> 이러면 안 돼. 빨리 지금 산타 할아버지가 보고 계실 텐데.
아, 어떻게 봐. 지금 주, 지금 됐어.
자,
말이 안 통해, 엄마는.
우리 새해에는 더 행복하고 더 건강하고 잘 살자. 자, 현이 촛불 끄세요. 어, 씩씩해. 스래시셀라 이 당근 케이크 되게 유명한 맛집 케이크래. 맛있다.
응, 그래?
응. 스래시셀라 당근 케이크.
응, 맛있긴 하지. 이게 근데 루돌프 너무 새로 잘 만들지 않았네.
응. 너무 귀여워.
어떻게 이렇게 감쪽같이 잘 만들었을까?
그러게 말이야. 무슨 일이야.
내가 봐도 잘 만들었어.
응.
근데 이거 조금 위에 올려야 돼.
어, 배부르다.
난 먹던 것만 다 먹어야지.
음, 그래. 쳐다봐. 엄마로. 현이 행복하겠다. 누가 주셨어?
산타 할아버지.
어디 있었어?
여기.
아, 거기. 현이가 원하는 건가?
내가 하나님의 이십일 권 배웠는데 그거 줘. 책 같은 거.
아, 책 같은 거 같아.
이거 하나님을 그렇게 딱 이렇게.
아니, 엄마 어저께 현이가 부탁해서 안 자고서는 있었는데 깜빡 자, 또 잤네. 아휴, 못 봤어. 사진도 못 찍었어요, 나. 괜찮아? 산타 할아버지 보고 싶다 그랬는데. 지금 새벽에 네 시야.
지금 시각은 새벽 네 시. 그냥 옆에 얘기해봐. 흔한 남매 맞아?
부럽다.
<gasps>
이십일 번.
감동이다, 연아. 현이 어저께 막 늦게 얘기했다고 그랬는데
역시 산타아버지.
선물 받았네. 거봐, 현이 엄마 말도 잘 듣고 올해 안에 되게 착했잖아. 아, 어저께 엄마 안 자려고 그랬는데 잤네 또. 봐봐. 이렇게 책 이렇게 보여줘봐. 산타 할아버지한테 감사 인사라도 해봐.
감사합니다.
어, 받을 줄 알았어, 엄마는. 응, 지금 네 시야. 자고 내일 읽어. 응, 엄마 잔다.